편안하지? 응. <laughs> 바람이 많이 분다 근데. 날은 따뜻하니 좋은데. 음. 달강달강 달강달강. 달랑달랑 달랑달랑. <laughs> 잠 오겠다. 저수지 산책도 하고. 그치. 바람도 쐬고. 이게 뭐야, 선글라스 끼고. <laughs>
굉장히
귀여워. 연너. 이렇게 자고 있어. <laughs> 아주 편안, 아주 편안해 보이시는데. 어, 여기 앉아. 아, 아. 저, 두, 두터기가 됐다고. 지금 얼굴에 실시간으로 붓고, 붓고 있- <laughs> 먹고 자노니까 지금.
부어오른다.
어, 밥 먹고 자니까 실시간으로 부어가지고. <laughs> 분명히 자기 전에는 홀쭉했었는데 <laughs> 자고 일어나니까 김정은이 됐어. 어, 턱 봐. 큰 턱이하고 달랑달랑 하면서. <laughs> 이게 뭐야. 콩이다. 일어나라, 아기. 집에 가자.